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자살하고 싶으면 해. 그 대신 내 얘기를 듣고 할지 안 할지 결정해. 하지만 나는 안 하는 걸 권장할게. 일단은 일단 일 분만 아이 컨택 시작. 시작. 자, 자살을 하고 싶으면 해. 근데 안 하는 건 난 권장해. 왜냐하면은 현재 한국 자살률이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어. 음. 근데 거기에 너도 동참할 거야. 어? 현재 자살률에 대한 이유가 돈, 친구, 뭐, 에, 돈, 사람관계, 사랑, 딱 크게 보면 그런 거고, 부수적인 것도 있겠지만 업무적인 거, 일적인 거, 명예 그런 것도 있고 협박성도 있어. 근데 굳이 자살을 할 필요는 없다고. 근데 정말 힘든 건 알아. 하려면 해. 하지만 자살을 안 하는 걸 나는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음. 왜냐하면은 자살이라는 거는 정말 부모님과 친구, 당신이 아는 가족들, 뭐 당신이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단 당신에 대한 이미지가 머릿속에서 지어진다고 일단 먼저 생각해. 어, 생각을 하시고 자살 방지하기 위한 여러 대책도 마련돼 있다고 얘기를 들어봐, 끝까지. 자살을 일단 먼저 끝내기 위해서는 음, 자살 예방 상담 전, 아니, 자살 예방 상담 전화가 있단 말이야. 상담 전화는 일삼구삼. 어, 잘 들어봐. 일삼구삼. 자살하지 마. 여기에 좋은 선생님들이 계실 거야. 그러니까 스트레스 풀거나 돈 버는 방법 이런 거는 내가 추후에 영상 또 올릴 테니까 지금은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정말로 힘들면 상담 전화를 한번 해보고 해. 예를 들어 상담 전화가 조금 올바르지 않을 수도 있어. 어, 네가 생각하기에 아, 띠발 이건 아닌데, 아, 아 이러면은 일단 먼저 정말 빡센 일을 한번 해봐. 음, 빡센 일을 해보고 거기에서 현타도 온단 말이야. 근데 그 빡센 일을 한번 하고 그 빡센 일을 하는 또 주변 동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 동료들을 보고 한번 관찰을 해보라고. 아, 저 사람은 정말로 이렇게 일이 빡신데도 정말로 어, 참고 하는구나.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거를 조금씩 느껴. 내가 이런 말을 한다 해서 너의 사정을 제대로 알지는 못해. 왜? 영상이니까. 그래도 내 마음만은 내가 떡상을 하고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진짜 여러분들 도와줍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오케이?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